거기 화장실 모래가 그렇게 생겼어요?
어.
아, 나 씨, 진짜. 꼭 고양이들 화장실 모래처럼 생겼네. 거기 화장실 모래가 그렇게 생겼어요?
어. 무슨 사료 같아.
<laughs> 사료 같기도 하고 그 실내 고양이들 그 화장실 모래가 꼭 그렇게 생겼어요. 한번 보여줘봐요. 네. 화장실 모래처럼 생겼네.
뭐야, 꽁이, 꽁이야. 달리야, 형 거기 있는데 너 거기서 장난치면 어떡하니? 응?
아, 나 미치겠다 진짜. 저기 찍을 수가 없다. 저기 찍을 수가 없어. 니네 둘 때문에. 아, 달리야, 너 진짜 왜 그러니? 어, 깡이 아저씨 너 흥분시키는 거니? 움찔하네. 응 이러니까. 깡이 열받았다. 진짜 열받았다. 깡이. 깡이 열받았잖아. 이 녀석아. 깡이 그만해. 어, 깡이야, 네가 좀 저로 좀 피해줘. 쟤 생각 없으니까. 어? 깡이 일로 와. 어, 싫어. 어쩔 수 없어. 일로 와. 자, 쟤, 쟤가 생각이 없어서 그래. 어? 여기 있어? 자, 어, 나도 쟤 신경 쓰이지? 어? 신경 쓰이지? 여기 있어, 깡이. 저기서 놀으라 그래. 어. 어, 저기 있으라 그래, 쟤. 내비둬. 어? 동생이잖아? 어.